그 갤럽이 지난 금요일 날 조사를 발표했었고요. 그 조사 결과가 크게 다른 건 없습니다. 지난주 그 전주하고 계속 같은 트렌드입니다. 민주당과 국민의힘 지지도는 비슷비슷합니다. 거의 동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동률로 가고 있고, 이재명 대표의 지지도도 다자구도에서 보면 삼십에서 플러스 마이너스입니다. 삼십에서 약간 위인 숫자를 계속 가고 있고, 그 여당 후보들 중에서는 어, 김문수 후보가 앞서 나가고 있고, 김문수 뒤로는 한동훈, 홍준표, 오세훈 세 사람들이 다 비슷하게 오 퍼센트씩 쫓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야당 후보냐 여당 후보냐 했을 때 야당 후보가 오십 퍼센트가 나오고 있고, 탄핵을 찬성하느냐 반대하느냐 했을 때 탄핵 찬성이 약 육십 퍼센트 가까운 숫자, 이번엔 약간 떨어져서 오십칠 퍼센트입니다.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이번 조사에서 좀 특이했던 거는 헌재 신뢰와 헌재 불신을 물어본 거에서 헌법재판소에 대해 불신한다, 신뢰하지 않는다가 어, 한 달 전에 비해서 어, 구 퍼센트 포인트가 올라갔습니다. 신뢰는 어, 오 퍼센트 포인트가 떨어졌고요. 그러니까 오십칠에서 오십이로 떨어진 거고, 불신은 삼십일에서 사십으로 올라간 겁니다. 헌법재판소에 대한 불신이 사십 퍼센트니까 야, 그래도 불신보다 신뢰가 높으니까 좋은 거 아니야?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어, 국가기관입니다. 국가기관에 대한 불신, 특히 대통령 탄핵 심판을 하고 있는 국가기관 헌법재판소에 대해서 불신이 사십 퍼센트면 어마어마한 겁니다. 중도층의 상당 숫자도 헌재를 믿지 않고 있는 겁니다. 참고로 이 조사는 갤럽 조사고요. 응답률이 십육 점 일 퍼센트예요. 갤럽 조사하고 리얼미터 조사는 다릅니다. 리얼미터 조사는 에이아르에스 조사고 갤럽 조사는 어, 전화 면접 조사입니다. 그래서 조금 더는, 저는 더 갤럽 조사에 신뢰를 주는 편입니다. 예. 자, 여기까지가 이제 갤럽 조사인데, 그러니까 즉 큰 트렌드는 변화가 없습니다. 큰 트렌드는 변화가 없고, 헌재에 대한 신뢰도가 지난 한 달 동안 뭐 플러스 마이너스 해가지고 약 한 몇 퍼센트가 변한 거죠? 오 퍼센트 떨어지고 구 퍼센트 올라갔으니까 엄청난 변화가 있었죠. 헌재에 대한 신뢰도가 확 떨어진 한 달이었다. 그리고 헌재의 신뢰도가 확 떨어진 지난 한 달, 종횡무진 그 역할을 한 사람은 바로 헌재 자신이었다. 이런 이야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무한긍정님, 갤럽이 그래도 대한민국에서 가장 오래되고 믿을 만한 여론조사 기관 중에 하나입니다. 저보고 대한민국의 여론조사 기관 중에서 세 군데만 선택해 보세요라고 하면 아마 그 안에 반드시 갤럽이 들어갈 것 같습니다. 예. 근데 갤럽 조사 이것뿐만 아니라 갤럽이 오늘 조사한 게 하나가 더 있습니다. 사람들이 이제 잘 안 보셨을 텐데요. 케이비에스 광주가, 케이비에스 광주총국이 광주 전남 천육백 명 유권자에 대해서, 어, 광주 전남 여론조사를 했습니다. 천육백 명을 대상으로 조사했기 때문에, 어, 오차 범위는, 어, 구십오 퍼센트 신뢰 수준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이 점 사 퍼센트 포인트 정도. 그렇죠? 어, 비교적 뭐랄까요? 신뢰도가 조금 더 높다고 말해야 되나요? 아무튼, 아무튼 샘플이 더 많기 때문에 조금 더 정확할 가능성이 높다고 이제 일단 읽어줍니다. 천육백 샘플로 한 거니까요. 호남에 대해서만, 호남 중에서도 전라남도와 광주에 대해서만 천육백 샘플, 광주 팔백, 전남 팔백 아마 대충 이 정도 샘플로 한 겁니다. 그 조사 결과를 봤는데 범진보 진영 대선 후보 선호도에서 이재명 육십, 이낙연 팔, 김동연 육, 우원식 삼, 김부겸 삼, 김영록 이, 김경수 일, 박용진 일, 그 외 인물 일, 없다 십사, 모름 응답 거절 삼. 아마 그 외 인물 일은 아마 박지원인가 보죠? <laughs> 아니, 아니, 아닐 건데. 아무튼 이 숫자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압도적으로 이재명을 지지하고 있다는 사실은 일단 분명하죠. 압도적으로 이재명을 지지하고 있다는 사실은 분명한데 광주 전남에서. 근데 아마 이재명 측은 몹시 불편할 겁니다. 왜냐하면 이 등이 왜 갑자기 이낙연이라는 사람이 나타났을까? 이 부분이 불편할 수밖에 없을 겁니다. 조사를 더 보겠습니다. 이 같은 조사인데요. 이번에는 더불어민주당 대선 후보에 대한 견해예요. 이재명이 후보로 나서는 게 좋겠다가 육십삼, 이재명 말고 딴 사람 내보내야 된다가 삼십일입니다. 광주 전남 지역에서는 이재명 말고 딴 사람이 나서는 게 좋다가 삼십일 퍼센트인 거예요. 이게 호남은 안 변한 게 아니라 많이 변한 겁니다. 제가 보기에는. 이재명 불가론이 삼십일 퍼센트인 거예요. 광주 전남에서.
이재명을 여전히 육십삼이나 지지하고 있다는 것도 끔찍합니다만 이재명으로는 안 된다가 삼십일이라는 부분에 저는 착목하고 싶습니다. 눈을, 눈이 그쪽에 꽂힙니다. 이재명 말고 다른 후보가 나서는 것이 좋다가 삼십일 퍼센트고요. 그 제가 그때 이재명의 여론조사를 이기는 법이라는 쇼츠를 짧게 만든 적이 있었는데, 여론이라는 건 추세예요. 그래서 자그마한 틈이 생기면 거기서부터 흐름이 생기기만 하면 그 다음부터는 흐름이 저절로 갑니다. 그 다음부터는 밴드웨건입니다. 근데 그 흐름을 시작하기에 충분할 정도의 숫자는 이미 만들어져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김효선님, 막상 투표하기 시작하면 몰표가 뻔할 수도 있고요. 막상 무너지기 시작하면 우수수 무너질 가능성도 있는 숫자라고 저는 생각하는 겁니다. 일단 다른 후보가 나서는 게 좋겠다라고 생각하는 게 삼십일이 나왔다는 점을 저는 봅니다. 그 다음에 이건 이제 더불어민주당 대선 후보에 대한 견해 똑같은 건데 이걸 연령별로 본 겁니다. 이십 대, 십팔 세부터 이십구 세까지 이십 대에서는 이재명이 후보여야 된다, 다른 후보가 나서는 게 좋겠다가 거의 동률입니다. 사십육 대 사십삼. 이십 대는 이재명이어야 한다고 생각하는 사람과 이재명이면 안 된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거의 동률인 겁니다. 삼십 대에서도 이재명 말고 다른 사람이어야 된다가 삼십오 퍼센트 조금 높습니다. 그러니까 광주와 전남에서도 이십 대, 삼십 대에서는 이재명으로 안 되겠다라는 의견이 거기서부터 생겨나고 있는 겁니다. 제가 보기에는. 어, 이 부분 민주당에서 매우 불편할 겁니다. 호남 중에서도 신남고래님 광주하고 전라남도만입니다. 광주하고 전라남도만 광주 케이비에스에서 천육백 샘플 갤럽에 의뢰해서 천육백 샘플을 조사한 거고요. 조사 날짜는 십삼 일부터 십오 일입니다. 그러니까 광주와 전남에서 이십 대, 삼십 대에서부터 이재명 대표에 대한 공고한 지지율이 균열이 가고 있다는 사실을 저는 확인을 하고 있는 겁니다. 어, 이게 박구용의 혁혁한 전과도 있을 것 같고, 박구용이 이공삼공은 생각도 못하고 계산만 하는 인간들이다. 이공삼공은 희망이 없으니까 그냥 말려 죽여야 된다. 이런 말을 한 박구용이 큰 역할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조경희님, 그렇게 우파라고 좌파라고, 저는 이제 우파 좌파 되게 싫어하잖아요. 우파하고 좌파로 규정하는 거 되게 싫은데 굳이 우파라고 좌파라고 말씀하기보다는 저는 조금 더 상식적인 사람들이라고 생각합니다. 이공삼공이 좀 더 상식적인 사람들인 거고요. 과거에 결부되어 있는, 맺혀져 있는 인연이나 그런 것들로부터 비교적 더 자유로운 사람들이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아무래도 호남에서 사십 대, 오십 대, 육십 대, 칠십 대는 호남에서 오래 살다 보니까 과거하고 연결되어 있습니다. 한 집 건너 다 아는 사람이고 이리저리 밥그릇으로 묶여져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이십 대, 삼십 대는 그런 걸로부터 비교적 자유로우니까 더 합리적인 판단을 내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광주하고 전남에서 어, 젊은 세대들로부터 변화의 흐름이 만들어지고 있다. 뭐 이런 이야기를 볼 수 있습니다. 민주당은 아마 이 조사 결과에 대해서 매우 불편할 것 같아요. 아마 미친 듯이 내일부터 또 이낙연 죽이기 할 겁니다. 그리고 이재명 수령화 사업 엄청나게 또 시작하겠죠. 광주 전남에서요. 아니나 다를까 우리 아이고 정말 저 어르신 팔십이 세 박지원 박지원 의원께서 이재명 대선 출마 못하면 나도 출마하겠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이게 광주 전남 여론조사 결과를 보고 나서 하는 말씀이신 건지 참 거시기합니다만, 박지원 의원이 어저께죠. 어제. 어제 광주 지역 언론사 편집 보도국장들하고 간담회에서 이재명 대표가 만에 하나라도 출마 못하면 김동연이 유력한 후보가 될 수도 있겠지만 나도 출마할 생각이 있다. 이런 말을 합니다. 나도 출마할 생각을 가지고 있다. 그러면서 헛소리를 또 시전합니다. 호남 발전? 호남 발전하고 뭔 상관이죠? 호남 발전을 위해서 윤석열 대통령을 탄핵하고 이재명 대표가 대선 승리해야 한다. 이재명 대표의 대선 승리가 호남 발전하고 뭔 상관이 있습니까? 이재명 대표가 열심히 대선전하면 김용이 다시 살아나와가지고 호남에 돈 봉투 더 뿌리나요? 호남에 대해서 민주당은 할 말이 없어야 정상입니다. 호남을 돈으로 매수하려고 했던 게 두 번 다 민주당입니다. 송영길 당대표 선거 때 호남을 돈으로 매수했죠? 기억나십니까? 호남의 정치인들 돈으로 매수한 거. 호남은 줘야 돼 오빠. 그 다음에 김용 대통령 후보 경선 때 이재명의 분신 김용은 호남을 돈으로 매수했죠? 사실 이거 김용이 유죄가 되면 잘 생각해보면 민주당은 지난번 대선 후보 경선부터 문제 있는 거 아닙니까? 대선 후보 경선이 정당성이 사라져버린 건데, 참 호남에 민주당이 뭘 해줬다고 호남에서 이재명 대표가 대선 승리해야 된다는지 모르겠습니다. 참 무식한 말씀입니다.
그 다음에 이번 대선은 진영 싸움에서 오십 대 사십구의 박빙 승부가 될 것이다. 호남에서 지지율이 구십 퍼센트 이상 나와야 된다. 이거 정말 말도 안 되는 멍멍이 소리입니다. 지난번에 광주에서 팔십사, 전남에서 팔십오 대충 그 정도 나오지 않았던가요? 그 정도 가지고 진 사람이 이재명입니다. 근데 이번에 호남에서 지지율 구십 퍼센트를 달라고요? 뭘 그때보다 더 훌륭해진 게 있나요? 그때하고 달라진 점은 뭐냐면 그때는 아직 재판받기 전이고 지금은 재판 다섯 개를 받고 있습니다. 이거 선거법 일 심 유죄 나왔고. 근데 이번에 호남에서 재판 다섯 개 받고 있는 사람을 후보로 만들어 놓고 지지율 구십 퍼센트 이상 달라고 말할 수 있습니까? 이런 후한무치가 있습니까? 그래놓고 마지막에는 이제 이재명이 아니면 자기라는 말을 또 강조를 합니다. 조기 대선 국면에서 민주당 대선 후보로 거론되는 김부겸, 김경수, 김두관, 김동연은 좋은 사람이지만 가능성이 없다. 이낙연은 논외다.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그러니까 나 박지원밖에 없지 않겠냐 이 말입니다. 박지원은 결국 이재명이, 이재명이 대통령 후보 되기 몹시 힘들다는 사실을 잘 알고 있는 겁니다. 현재의 추세로 보면 이재명이 대통령 후보가 될 가능성이 높지 않겠구나 이런 생각을 박지원은 뻔히 하고 있는 겁니다. 뻔히 하고 있는 거고, 박지원이 볼 때는 이재명이 대선 후보가 될 가능성이 많이 낮아졌고 실제로 재판 유죄가 나오게 되면 그냥 끝장인 수준이니까 그때는 김동연이건 김부겸이건 김경수건 어차피 안 될 거기 때문에 그땐 차라리 내가 후보로 나오겠다. 이낙연한테는 못 주겠다. 그때는 차라리 내가 후보하겠다. 이, 소, 이 소리를 한 겁니다. 검은 속내를 내비친 거죠. 지금까지 이재명 옆에 앉아가지고 찬송가 부르고 있고 수령님 수령님 했던 속뜻은 결국은 이재명한테 유사시에 내가 후보가 되려고라는 이 속내를 유감없이 이번에 광주 기자들 만나가지고 보여준 거죠. 어떻게 보면 대단합니다. 그 연세에 아직도 저렇게 열정적으로 정치를 꿈꾸시는 건 좋은데 한편으로는 황당합니다. 아니 무슨 정당성이라는 걸 가지고 있어야 되잖아요. 뭔가 정치를 왜 하는지에 대해서 정의로움이라든지 국가와 국민을 위해서라든지 민주주의 발전을 위해서라든지 뭐 이런 좀 자기가 대통령에 대한 뭔 가치라도 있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런 가치에 대한 이야기는 단 하나도 없죠. 아니 박지원이 왜 대통령이 돼야 되죠? 박지원이 대통령이 될 수 있는 자격을 보여준 적이 있습니까? 제가 보기에는 박지원은 이번에 민주당에서도 미운털 박힐 것 같은데요. 민주당에서부터 개딸들을 너무 무시한 것 같은데 개딸들이 먼저 물어뜯을 겁니다. 개딸들 맛을 한번 봐야 될 거예요. 그래서 이런 헛소리를 했더라, 헛소리를 했더라라는 말씀을 드립니다.